몸속에 염증 잡는 음식 다섯 가지. 피곤이 잘 안 풀리고 손발이 자주 붓거나 관절이 욱신거리나요? 그건 단순한 노화가 아닙니다. 당신 몸속에서는 이미 염증이 조용히 쌓이고 있을 수 있습니다. 이 보이지 않는 염증은 결국 혈관을 막고 심장병, 당뇨, 치매까지 이어집니다. 무섭지만 다행히 음식만으로도 염증을 낮출 수 있습니다. 의사들도 추천하는 항염 식단의 핵심은 딱 다섯 가지. 화면을 두 번 누르면 방법이 보입니다. 첫째, 생강. 염증을 일으키는 효소를 직접 억제합니다. 둘째, 등푸른 생선. 오메가쓰리가 면역 균형을 잡아줍니다. 셋째, 올리브유. 혈관 염증을 완화하고 좋은 콜레스테롤을 높입니다. 넷째, 브로콜리. 체내 독소를 빼내는 해독 효소를 활성화하죠. 다섯 번째, 강황. 커큐민이 만성염증의 불을 끕니다. 몸이 보내는 작은 신호를 그냥 넘기지 마세요. 지금부터 이 다섯 가지를 식탁에 올리는 순간 당신의 몸속 염증은 진정되고 면역은 회복됩니다.